안녕하세요, 여러분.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을까요? 오늘은요, 12월 15일 월요일이에요. 와, 12월도 벌써 2주, 3주차에 접어들었어요. 시간이 너무 빠릅니다. 2025년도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laughs> 그러면 지난주 가계부 살펴보면서 한 주 동안 어떻게 지냈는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2월 2주차 예산은 12월 2주차 12월 7일부터 13일까지 사용한 금액이고요. 예산 19만 8천원 중에서 선저축 18,000원 해주었고 18만 원으로 예산 잡았는데 어떻게 사용했는지 한번 볼게요. 와, 식비는 내역이 좀 많네요. 떡볶이 33,000원. 이거는 딸아이가 학원에서 좀 오랜 시간 있어야 해가지고 중간에 간식으로 먹으라고, 근데 아이 거만 보내기 그래서 친구들이랑 같이 먹으라고 떡볶이랑 순대랑 이것저것 해서 보낸 금액이었어요. 그리고 마트에서 10,000원 필요한 것만 딱 산 게 있었고, 교회에서 점심 사 먹느라 김밥 사 먹느라 10,000원 지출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간식 9,000원, 아마 편의점에서 아이들이 간식 사달라 그래서 사줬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떡볶이 17,000원. <laughs> 저희 애들이 떡볶이를 좋아해요. <laughs> 그 다음에 쿠팡에서 요것저것 사가지고 23,000원 있었고, 이것도 아이 학원 가는 길에 간단하게 사서 먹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식비 12만원 예산 중에서 11만 3천원의 지출이 있었어요. 그리고 생필품은 2만원 책정해뒀었는데요. 세상에 마상에 저희 집 세탁기가 고장이 났어요, 여러분. <laughs> 사실 이거 오랫동안 제 영상 보신 분이면 아실 텐데, 제가 사실 세탁기랑 건조기랑 일체형으로 이렇게 하나로 되어 있는 걸 사려고 돈을 모으고 있잖아요. 물론 쓴 돈이 많아서 지금은 얼마 없지만 <laughs> 모으고 있어서, 아, 고장낸 김에 잘 됐다 하고 바꿔야지 해서 봤는데, 아직까지는 조금 이 제품이 나온 지가 오래 안 돼가지고 문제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만 더 지나면 훨씬 좋은 제품이 나올 것 같아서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수리를 할 수 있던 부분이어가지고 수리를 했고요. 지금 현재는 수리를 했어요. 그리고 이때는 그 수리가 제품 그 부품이 와야 수리를 할 수 있었던 부분이었어가지고 주말에 세탁방에 한번 가보았습니다. 처음 가봤는데 세상에 마상에 세탁하고 헹굼 추가도 했거든요. 그런데도 30분밖에 안 걸리더라고요. 우리 집 세탁기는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죠? <laughs> 그래서 6,500원의 지출이 있었는데 동전 올림해서 7,000원으로 요렇게 써주었고요.
그리고 병원도 세상에 마상에 간 돈이 많았어요. 일단 피부과 가서 딸아이 사마귀 치료한 게 있었고요. 그리고 학교에서 딸아이가 발목을 접질러가지고, 그런데 몇 주 전에도 접지른 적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때보다 더 아프다고 해서 혹시나 하고 정형외과 가서 엑스레이 사진도 찍고, 그래서 뼈는 이상이 없었는데 인대가 살짝 손상이 있었던 것 같아가지고 그 보호대까지 사고 물리치료 받고 그러고 왔습니다. 그리고 딸아이 교정치과도 갔다 왔는데요. 원래는 한 원비가 6만원에서 8만원 정도 사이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동안 병원 항목에 돈을 열심히 열심히 조금씩 조금씩 모았었잖아요. 그런데 세상에 마상에 이번에 엑스레이도 찍고 CT도 찍고 이래가지고 <laughs> 금액이 무려 34만 원이 나왔어요. 이거는 제가 여기저기에서 다 끌어모아도 이 금액은 어떻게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남편한테 SOS를 했습니다. <laughs> 제가 내겠다고 큰 소리 뻥뻥 쳤는데 <laughs> 참 쉽지가 않네요. 그리고 저희 딸아이는 미용을 목적으로 하는 그런 교정이 아니에요. 송곳니가 있잖아요. 보통은 이게 윗니빨이고 여기가 아랫니면 여기 안에 있는 이제 치아가 요렇게 자리를 잡아야, 송곳니니까 뾰족하게 그려야지. 요렇게 자리를 잡고 있다가 유치가 빠지고 나면 이 영구치가 내려오는 거잖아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게 위를 향해서 자리를 잡아, 이게 속에서 아이들이 방향을 잘못 자리를 잡고 이렇게 위로 가 있는 거죠. 그래서 다행히 한쪽 이는 많이 돌아왔어요. 자리를 교정하면서 좀 자리를 공간을 넓히고 어떤 과정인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는 돌아왔는데 하나는 아직 안 돌아와가지고 얘는 이번 겨울방학 때 이게 의료기술의 개입을 통해서 억지로 얘를 돌려서 내리는 수술을 해야 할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눈물이 납니다. 그래도 어떻게 해야지. <laughs> 그래서 저희 딸 아이는 이거를 억지로 내리는 그런 교정을 내리기 위해서 자리를 벌리고 있는, 자리를 마련하기 위한 지금 교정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이거 내리는 장치를 다는 수술을 겨울방학 중에 할 것 같고, 이거를 끝내고 나서 무사히 치아가 잘 내려오면 그 다음에 이제 미용 목적으로 하는, 지금 삐뚤빼뚤 난리도 아니거든요. 지금 자리가 굉장히 없대요. 요새 아이들이 아마 이 머리가 굉장히 작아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자리가 없다 그래서 이거 일단 잘 내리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미용 목적으로 하는 이를 바르게 바르게 배치하는 그런 교정을 또 해줘야 한다고 합니다.
<laughs> 돈이 쑥쑥 나가요. 어떻게 열심히 돈 벌어야 돼요. <laughs> 자, 그리고 기타는 2만원 책정해뒀었는데 아이들 용돈 주면서 14,000원 사용했고요. 그리고 주차할 때 주차비로 3,000원 사용했고 쿠팡 회비 8,000원 주고 냈고요. 그리고 딸아이가 이제 몇 주 전에 탭댄스 대회 나갔어요. <laughs> 취미로 하는 건데 선생님이 아마추어 대회 있는데 한번 나가보실래요? 라고 했는데 역시 우리 딸은 뭐든지 뭐든지 도전해보고 싶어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걔도 준비를 해서 나갔다 왔습니다.
L is for the way you look at me. O is for the only one I see.
<laughs> 그래서 잘 대회를 마쳤고 대회 끝나고 나서 처음으로 이제 대회 끝나고 처음으로 가는 탭댄스 수업이었는데 딸아이가 선생님한테 감사하다고 커피를 사서 가고 싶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선생님 그 시간이 저녁이기도 하고 선생님이 커피 어떤 거 좋아하실지 몰라서 그냥 스타벅스 가가지고 3만원권 카드 해가지고 딸아이가 편지 써서 선생님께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래서 또 기타도 오버해서 사용했어요. 55,000원 사용이 있었습니다. 선생님 선물 비용은 이 예산에서 하진 않았고요. 저희 한 달 예산 100만원 안에서, 한 주 예산에서는 택도 없었기 때문에 한 달 100만원 예산 안에서 다음 주 거 땡겨 쓴 거라고 보시면 <laughs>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목적 사용은 없었습니다. 왜냐? 목적에 돈이 없기 때문이죠. <laughs> 그리고 이번 주에는 감사하게도 부수입이 조금 있었어요. 우선 당근 판매로 6만원의 수입이 있었고요. 그 딸아이 정형외과 갔을 때 보험금 청구를 바로 했거든요. 그래서 37,000원 사용했는데 27,000원 보험금 나와서 일단 부수입으로 잡아주었습니다. 그리고 틱톡에서도 10,000원의 수입이 있었어요. 그래서 부수입은 97,000원입니다. 예예예. 그리고 가족 경조사에서 사용한 비용도 없었어요. 그러면 지갑에서 꺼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사실 식비에서 돈이 조금 더 남았었는데 기타에서 돈이 모자라가지고 식비에서 조금 빼서 썼습니다. 그리고 생필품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병원비로는 4,000원. 1,000원짜리만 남았네요. <laughs> 또르르 또르르. 기타에도 3,000원. 이렇게 해서 한 주 잔액은 19,000원 되겠습니다. 여기다가 부수입 97,000원 더해줄게요.
그 다음에 한 주 생활비 원래 20만 원인데 또 좀 모자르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주에는 땡겨 쓴 금액도 워낙 많고 해서 그냥 있는 만큼만 가지고 왔습니다. 19만 8천 원. 오늘은 여기에다가 저희가 롱텀 항목에 경조사비에 20만 원, 가족에 20만 원 요렇게 20만 원씩 넣거든요, 매달. 그래서 그 금액도 40만 원 가지고 왔어요. 금방 스쳐갈 거지만 그래도 계산기 두들겨 주었습니다. 저축하기에 앞서서 예산 먼저 잡아줄게요. 한 주 19만 8천 원 중에서 먼저 식비는 이번 주에 저희가 금요일, 토요일 캠핑 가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그동안 식비가 장 볼 때 조금 들어갈 것 같아요. 물론 대형마트 비용으로 모아놨던 돈을 이번에 사용하긴 해야 될 것 같고, 그래도 좀 보태야 돼서 이번에는 14만 원 잡아놓도록 하겠습니다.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이렇게 해서 식비에 14만 원. 그리고 생필품에는 지금 뭐가 많이 없어요. <laughs> 식기세척기 세제가 없고요. 그 다음에 아이 교정기 세정하는 세정제도 없어가지고 3만 원 정도 생필품으로 잡아놓을게요. 그리고 그 다음에 병원비로는 10,000원만 잡겠습니다. 아프지 말자, 다치지 말자, 제발. 그 다음에 기타에 2만 원 잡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헌돈으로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10개 하고 1,000원짜리, 5,000원짜리 2개. 이렇게로 2만 원 넣어 놓을게요. 기타에 2만 원. 네. 돈이 굉장히 많이 남은 것 같지만 사실 이 중에서 <laughs> 40만 원은 들어갈 곳이 있지요. 먼저 가족에 하나, 둘, 셋, 넷. 가족에 20만 원 넣어주고요. 넣어주고 그러면 얘를 40만 원으로 바꿔줄게요. 이렇게.
그런데 조금 있으면 저희 아버님, 어머님 생신이셔가지고 아마 그대로 나갈 거예요. <laughs> 그 다음에 경조사 항목에도 그대로 20만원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5만원 남아있었어가지고 지금 현재 경조사 항목에는 25만원 남아있네요. 여기다가 색칠해줄게요. 하나, 이렇게 20만원. 그러면 10, 20, 25만원. 자, 그러면 이어서 40만원 마이너스 해주고 11만 4천원으로 저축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세탁기 건조기. 이거 봐봐요. 지금 내가 요거를 시작한 지가 언젠데 이거 저거 빼쓰고 나서 <laughs> 남은 건 6만원, 오늘 2만원 더해도 8만원. <clears throat> 이 세탁기 살 돈이 없네. 진짜 부지런히 모아야겠어요. 언제 또 고장날지 몰라요. 지금 10년 넘었거든요. 그 세탁기가 결혼할 때 산 거라서. 자, 그리고 다음에 아이들 항목에 표시해 놓을게요. 그리고 대형마트 이번에 캠핑 가서 고기랑 사려고 하거든요. 마트 가가지고. 그래서 10,000원 더 넣어 놓을게요. 여기 있는 10만원이랑 식비에서 10만원이랑 그 20만원으로 장을 볼 예정입니다. 그럼 얘도 또 다 쓰겠네. 아이, 쉽지 않네. 그 다음에 가족 경조사, 그 다음에 특별지출부는 돈 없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지금 넣어야 될 게 너무너무 많아요. 자, 비상금. 오랜만에 비상금에 좀 넣을까요? 10,000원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색칠도, 비상금도 진짜 열심히 열심히 모아놔야 되는데 사실. 이렇게 두 개 색칠해주고요. 지금 비상금에 3만원 있어요. <laughs> 이래서 비상시에 쓸 수 있겠냐고요. 난 몰라, 난 몰라. 병원도 꾸준히 모아놓겠습니다. 30 얼마가 나와도 멋지게 계산할 수 있는 그날까지. 그런 날이 올 수 있을까요? 쉽지 않네. <laughs> 그 다음에 여가생활은 넘어갈게요. 그리고 아들 생일을 위해서 이렇게 모아가지고 이러다가 아들 생일 금방 올 것 같은데 10,000원. 10,000원만 넣을게요. 20,000원으로 고민했으나 넣고요. 자, 요렇게 하면 쇼텀은 마무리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있죠. 그래서 크리스마스도 지금 마무리해야 하는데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 여, 10개니까 8개, 4, 8에 32, 32,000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좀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그리고 여기에 20,000원. 어? 돈이 안 맞네? 일단 제가 또 뭐 10,000원 안 눌렀었나 봐요. 여기다 넣어주고, 그러면 얘도 찌적지 완성했습니다. 이제 크리스마스 저축은 한 챕터만 남았어요. 휴! 이 다음 주에 엠마가 이거 힘내가지고 이거 해내야 될 텐데요. 지금 오케이여가지고 45,000원 남았거든요. 다음 주에 과연 엠마는 45,000원을 해결할 수 있을까요? <laughs> 네, 안 되면 뭐 안 되는 대로 없는 대로 적당히 적게 써야죠 뭐 크리스마스 때, 그죠? 자, 그러면 22,000원인 줄 알았으나 12,000원밖에 남지 않은 이 상황에서 요거를 한번 해결해 볼까요? 그러면 10,000원 넣고 3,000원 빼줄게요. 그리고 7,000원에 표시. 아, 얘도 진짜 얼마 안 남았는데 참 안 되네요. 빨리 폭파하고 싶은데 쉽지가 않네요. 그리고 남은 금액은 이제 5,000원. 5,000원으로는 금 넣어야지, 금 넣어야지. 금 넣어야지. 5,000원은 오늘 여기 5,000원짜리 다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까지 해서 오늘 영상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지난주도 진짜 빠르게 지나갔거든요. 근데 왠지 이번 주도 진짜 진짜 빠르게 지나갈 것 같아요. <laughs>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는 거죠? <laughs> 그러면 아무쪼록 이렇게 빨리 지나가는 하루하루 속에서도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우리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그럼 안녕. 현금생활 화이팅. 다음 주엔 더 아껴올게요. 제발.